안녕하세요. 태권도 국가대표, 태권도 국가대표 K, 케이티에이입니다. 자, 저 꿈은 이제 펜싱 국가대표고요. 캔, 펜싱 국가대표 협회에서 만든 영어는 케이프프입니다. 자, 오늘은 라이딩을 해볼 건데요. 자, 이제 라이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픽스 아니고요. 로드 아닙니다. 그리고 사이클 자전거는 애초에 없지만 아니고요. 일단 둘 다 셋 다 아닙니다. 그냥 잠깐만요. 아, 핸드폰을 고정을 해놔서 아, 지금 아, 이렇게 생겼고요. 아, 네. 자, 이제 핸드폰 다시 고정했습니다. 자, 일반 자전거입니다. 두 발이고요. 자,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. 이제 또, 으아. 자, 오르막길 다시 올라가겠습니다. 오르막길입니다. 오르막길 거의 싹 다 올라갔습니다. 방금 자, 방금 차가 지나갔습니다. 으아. 자, 이제 놀이터입니다. 아, 자, 이제 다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거는 산악, 완전 산악 자전거는 아니지만 조금 산악 자전거이긴 합니다. 오, 핸드폰이 약간 쓰러질 뻔했네요. 잠깐만요. 핸드폰 고정 좀 하겠습니다.